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는 마광숙과 독고탁의 대립을 중심으로 복잡한 인물 간의 갈등과 사랑이 얽혀있는 드라마입니다. 마광숙 엄지원은 장광주를 개발하여 엘엑스 호텔과 납품 계약을 체결하며 성공을 거두고 독고탁 최병모는 그녀의 경쟁자로 등장하여 마광숙의 성공을 방해하려 합니다. 그러나 독고탁의 음모는 단순히 비즈니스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딸 독고세리 신슬기와 오범수 윤박 사이의 감정선도 중요한 갈등 요소로 떠오릅니다. 그 외에도 엘엑스 호텔의 한동석 안재욱 회장과 마광숙 사이의 감정이 점차 깊어지고 있습니다. 독고탁은 마광숙의 성공을 위협하며 여러 음모를 꾸밉니다. 처음에는 엘엑스 호텔 회장 한동석에게 마광숙을 꽃뱀으로 몰아가려 했고, 이후에는 마광숙의 장광주에 대한 허위 사실을 퍼뜨려 그녀의 신뢰를 떨어뜨리려 합니다. 이 와중에 독고탁의 딸 독고세리는 오범수에게 호감을 보이지만 오범수는 그녀의 감정을 오해하며 복잡한 감정선이 형성됩니다. 한편 엘엑스 호텔의 한동석은 마광숙과의 우연한 만남을 통해 그녀에게 점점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감정이 자신에게는 위험한 것처럼 느껴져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중반부에서는 마광숙과 한동석의 감정이 본격적으로 발전하면서도 여러 복잡한 갈등들이 더해집니다. 한동석은 마광숙에게 점점 끌리면서도 아내와의 사별로 마음을 닫고 있던 자신에게 변화를 일으킨 마광숙을 받아들이는 것이 두려워합니다. 그가 병원에서 마광숙을 만나며 감정의 진폭을 느끼는 장면은 그의 내면의 변화를 상징합니다. 독고탁은 마광숙을 압박하면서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더욱 강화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의 음모는 점점 마광숙에게 반감을 사고 독고탁의 딸 독고세리는 오범수와의 관계에서 혼란을 겪으며 감정의 소용돌이에 빠집니다. 한편 독고탁의 아내인 장미애배에서는 오강수 이석기가 한동석의 딸 한봄 김승윤과 가까워지는 것을 보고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독고탁과 장미애의 관계도 서서히 균열이 생기게 됩니다. 드라마의 클라이맥스에서는 마광숙과 독고탁의 대립이 정점에 달합니다. 마광숙은 독고탁의 음모를 결국 밝혀내고 이를 엘엑스 호텔 회장 한동석과 협력하여 반격에 나섭니다. 한동석은 마광숙의 계획을 돕기 위해 독고탁의 음모를 파헤치고 호텔의 지배권을 확보하려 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한동석은 마광숙에게 자신의 감정을 고백하게 되고 두 사람의 관계는 갈등을 넘어 사랑으로 발전합니다. 독고탁은 결국 마광숙에게 진실을 인정하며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지만 예상치 못한 배신과 배경이 밝혀지며 그의 계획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오범수는 독고세리에게 사랑을 고백하지만 그녀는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싸여 있기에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결말에서는 각 인물들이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고 갈등을 해결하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그립니다. 마광숙과 한동석은 서로를 향한 감정을 인정하며 두 사람은 함께 새로운 시작을 다짐합니다. 오범수와 독고세리의 관계는 결국 성숙한 사랑으로 이어지며 서로의 진심을 알아가면서 갈등을 해결합니다. 한편 독고탁은 자신이 저지른 모든 잘못을 돌아보고 자식을 위해서라도 새로운 길을 모색하게 됩니다. 장미애는 그동안 숨겨왔던 비밀이 밝혀지며 그녀의 과거와 현재를 직시하게 됩니다. 드라마는 각 인물들이 진정한 행복을 찾고 앞으로의 삶을 새롭게 설계하는 모습으로 마무리됩니다.